부천시 충청향우회! 자, 부천시 충청향우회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가 열리고 있는 우리 부천 소방서 앞마당입니다. 부천시 충청향우회 김장 나누기 행사는요, 십팔 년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 김장 오천 포기를 아, 돈으로 따지면 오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우리 충청향우회 여러분들께서 이십육 개 동, 어, 이 김장 나누기, 에, 행사를 통해서, 어, 어려운 이웃과, 어, 노인 가정으로 나눠준다고 합니다. 우리 부천시 충청향우회 각 향우회 여러분들께서 나오셔가지고, 아, 오늘 김장 나누기 행사가 아주, 어, 잔치가 됐습니다. 저희 엔디엔 방송 십사 주년을 기념해서요, 오늘 충청향우회 김장 나누기 행사에 저희 엔디엔 방송과 함께하겠습니다. 청도
네. 저희 여섯.
화이팅! 오케이.
자, 이쪽에만 쏘.
보면 뜨겁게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 그래도 나에겐 너무나도 많은 축복이란 걸 알아. 수없이 많은 걸어가야 할 내 앞길이 있지 않나. 그래 다시 가다 보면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어느 날 그 모든 일들을 감사해 하겠지. Yeah. 보이지도 않는 끝 지친 어깨 떨구고 한숨 진 그대 두려워 말아요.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아, 오늘 날씨 걱정을 너무 많이 했는데요. 어, 좋은 날씨가 이렇게 아, 돼서 너무 우리 향우인님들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 향우회는 십팔 년 동안 이 김장 나누기 행사를 지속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향우인님들로 인해서 어, 각 어려운 계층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해마다 항상 김장 나누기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나와서 어, 수석부회장이신 김상덕 회장님, 및 우리 여성위원회 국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또 우리 시군동 이십육 개 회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따뜻한 구석구석 찾아다니면서 좋은 김장으로 인해서, 어, 각각 잘 나눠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청 향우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우리 향우 여러분들 자랑스럽습니다. 어, 열여덟 번째, 저는 사실 열네 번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늘 이 계절이면 항상 우리 향우들이 모여서 우리 지역을 이렇게 따뜻하게 김장으로 녹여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우리 충청 향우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오늘 우리 향우들 모여서 어, 좋은 일도 하고 또 우리 향우들 서로 화합하고 어, 서로 단합하는 아주 좋은 행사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향우 여러분 감사합니다.
엔디엔 방송인데요. 자, 그래도 충청향우회 김장 나누고 오셨는데 덕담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엔디엔 방송 여러분. 우리 충청향우회도 복 받고 엔디엔도 복 받고 부천이 다 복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디엔 방송인데요. 자, 그래 충청향우회 김장 나누기 행사 오셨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충청인의 이 뜨거운 온정 어, 감사드리고요. 충청인 화이팅!
우리 충청향우회 많은 그 회원님들이 우리 취약계층에 계신 분들 따뜻한 김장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정이 넘쳐나는 그런 부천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충청향우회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이 김장 나누기를 하는데 그 규모와 인원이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그 대단한 역량을 갖고 있는 충청향우회가 선한 영향력으로 우리 부천에 좋은 일을 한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또 느꼈습니다. 충청향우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김치는 사랑이죠. 충청은 사랑입니다. 오늘 사, 우리 부천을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김치로 사랑을 베푸는 우리 충청향우회 정말 멋있습니다. 충청향우회 화이팅!
예, 아침부터 지금까지 저도 허리가 부러지라 열심히 했습니다.
아, 충청향우회가 이렇게 좋은 행사를 전통으로 가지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충청향우회의 향우님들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소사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청향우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그 날씨가 어, 많이 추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 온도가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충청인들의 오늘 이 행사에 어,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날씨까지 좀 따라주는 것 같습니다. 아, 아무쪼록 우리 그 충청향우회가 아, 이천육 년도에 아, 이성구 고모님으로부터 시작돼서 지금 십칠 년째 지금 김장 나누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모든 분들이 어렵지만은, 어, 이 김장으로 인해서 어려운 소계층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는 이십육 개동 회장님 및 임원 그리고 회원님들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사각지대에 있는 어려운 분들한테 이십육 개동에서 배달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요양원이라든지, 아, 그리고 복지관 센터에서 십칠 개에 전달이 돼서, 어, 봉사활동에, 어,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 너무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어, 좋은 김장 나누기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십칠 년째라고 그러는데 올해가 십팔 년째입니다. 예, 십팔 년 동안 이렇게 한 번도 빠짐없이 지역을 위해서 참여하고 봉사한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어, 대단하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 충청향우회가 따뜻한 곳, 그늘진 곳, 그, 어, 어둡고 따뜻한 저 그늘진 곳을 따뜻하게 밝히는 그런 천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날씨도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싸늘했었는데 오늘 쫙 풀리면서 우리 충청인들의 그 마음을 잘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부천시를 따뜻하게 해주는 우리 충청인들의 이 따뜻한 마음 늘 우리 김장 행사할 때마다 자부심을 느끼곤 합니다. 우리 충청인들의 따뜻한 마음이 우리 부천시를 따뜻한 공동체로 만들고 있습니다. 십팔 년째 지-, 지-, 지속된 우리 김장 행사 준비해 주신 고윤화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집에서는 김장을 안 해도 우리 향우의 김장은 내가 꼭 한다는 마음으로 나와주신 우리 향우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보람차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고윤화 총회장의 말씀에 의하면은 이게 천박스랍니다. 대단합니다. 천박스고 예산이 오천만 원이나 들었대요. 역시 충청인이 아니면은 못 해내는 작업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모였는데 조금 힘은 들 겁니다. 그래도요, 마음은 뿌듯할 거예요. 역시 부천서는 충청인이 최고야!
예, 공식적인 충청의 사이 김경엽입니다. <laughs> 이십일 년 전에 우리 도당동 충청향우회가 처음으로 이 김장 나눔 행사를 시작했다고 들었습니다. 이제는 전체 부천시 충청향우회가 십칠 년째, 십팔 년째라고요? 예, 오늘 또 김장 나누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나누면 행복해집니다. 금년 겨울 오늘 만든 우리 충청향우회 김장이 부천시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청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충청이 좋다. 김장 나누기가 좋다. 서영석이 좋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충청향우회 여러분, 열심히 김장 담그고 계신데요. 어, 이번 겨울은 좀 경제도 어렵고 어려운 사각지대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오늘의 김장 나누기로 어려운 분 한 명도 빠짐없이 나눔이 갈 수 있도록 저 역시 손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빨리 가서 일해야겠다는 생각만 드네요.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천에는 어, 향우회가 여러 곳이 있지만 어, 충청 향우회가 가장 지역을 위해서 정말 많은 봉사도 하고 열심히 해주시는 것 같아서 부천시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김장 나누기 행사는 정말 어렵고 힘든 가정으로 기다리는 어르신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따뜻한 마음이 전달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해주세요. 충청향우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네, 충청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청인 여러분들이 나눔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고인화 회장님과 함께하는 충청인 여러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우선 너무 어마어마하고 대단하고 부천에서 충청향우회가 없다면 아마 흔들흔들 할 정도로다가 엄청나게 잘하고 계십니다.
비닐 정리. 자, 이제 그 비닐하고 테이블 정리 좀 해주세요.
그리고 그러한 양해를 불이웃에 돕겠다는 우리 구현아 회장님 통해서 충청향우회 모든 임원들과 모든 향우회 모든 분들이 감사드리고 저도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고맙습니다. 충청향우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향우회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하나, 둘, 셋.
저기 두 분만 해서 오신 거예요?